금비야.
지금 바람을 느끼는 건가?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카와놀숲의 진코카.
장놀숲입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진코카 장놀숲의 냉장고 파먹기.
냉장고 파먹기.
예.
저희 주방이 정말 협소한 관계로 제가 촬영을 할 거예요.
협소해. 오늘은 제가 요리하고 음, 그럼 먼저 냉장고를 열어볼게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와મ. 어떡해. 먹다 남은 씨 이게 뭐야.
버려.
버려. 아, 버려. 노브랜드 딸기즙 겁나 커. 에이, 깻잎 장아찌, 고추장, 뭐 진미채.
아니야, 다 사과 내린 거 아니야?
아, 이거 좀 그렇더라고. 이거 깨 겁나 크죠? 어, 토마토 있네. 얘 이거 거의 한 달 됐는데 애들이 안 썩어. 당근 좀 있고 순대가 있네. 이거 유통기간 얼마냐?
지나지 않았을까?
유월 십육일까지거든. 이거 빨리 먹을게요. 유부초밥. 야, 얘는 언제 거니? 이천십팔 년도까지다. 순대가 급해. 단호박도 요렇게.
아! 어.
이 뭐야 이거?
옥수수, 콘옥수수.
콘, 어, 콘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아니야? <laughs> 콘옥수수면?
옥수수가 더블. 짜투리 것들.
매운탕 양념 왜 있어 여기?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을까 이게? 혹시 모르니까 버려. <laughs> 뻔.
이 맥시멈 라이프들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거 대박인데. 디톡스 하려고 야채랑 과일을 겁나 갈았거든요?
몇만 원 들어가지 않았어?
얘네들 두 달 동안 여기 모셔놓고 있거든요? 어떡하냐 이거. 재료들은 이렇게 꺼내놨고요. 얘네는 <laughs> 버릴 것들.
우리 순대 볶음으로 정해진 거야 메뉴?
이거 유통기한 얼마냐? 며칠이야?
아, 유월달이다.
아, 순대볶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유월 십육일까지야. 오늘이 구일인가 그렇지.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백종원 씨가 순대볶음을 했다. 야, 이거 하면 중간에 가겠지? 십 분, 십오 분 정도 쪄준 다음에 파랑 양파, 당근, 깻잎이 필요하네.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간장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올리고당 두 스푼. 음, 다 있어. <gasps> 야, 냄새 개 좋아.
여러분들 노브랜드 순대 미쳤네요. 와, 양 진짜 혜자롭다.
너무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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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나 무슨 분식집 사장님 된 것 같아. 그래, 몇 인분 줄까?
이 인분 같은 삼 인분이요. 이 인분 같은 삼 인분 아니지? 삼 인분 같은 이 인분이요?
<laughs> 어때?
<laughs> 너무 맛있다 이거.
촬영 감독이 아니라 도둑 고양이구만. <laughs> 이거 하나 먹어라.
셰프님 주세요.
아, 너무 큰데?
이거 반 잘라주면 안 돼요?
이거?
응.
아, 그냥 먹어.
너무 커서 입에 댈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솔직히 양념장은 있는 그대로 만들어도 되는데 나는 한 일 점 오 배씩 하거든. 항상 모질라 양념장이.
그래야 맛있어.
짜게 해야 맛있어요, 뭐든.
단짠 단짠.
응, 어중간하면 안 돼. 설탕 두 스푼.
폭포인 줄 알았어.
볶아봅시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내 마음대로야. <laughs> 근데 진짜 순대볶음 파는 것 같아. 끝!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순대볶음. <laughs> 겁나 많아. 다 만들어 봤는데요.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 비주얼 아주 좋아 보여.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약간
냄새는 나쁘진 않은데 약간 기름져 냄새가 어떡하지?
아, 딱 그
음, 음 맛있네?
야, 진짜 맛있다.
달아.
달고 짜고.
음, 진짜 맛있어요. 와, 때깔 봐.
여러분 보셨죠? 요리하는 거 그냥 많이 많이 하면 이 맛 나요.
자, 이제 맛 평가를 해볼까요?
냉정하게 해줄게.
오케이.
딴딴따란 딴딴따라따라란.
라라라 놀십시.
장놀숲의 맛평가. 진짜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구리동 곱창골목 곱창집 거기보다 맛있어.
아 진짜?
음.
개업하자.
<laughs> 근데 너 비율 모르잖아. 아까 막 넣어가지고.
<laughs> 그때도 막 넣으면 되지.
<laughs>
진코카의 한 줄 맛. 내가 이걸? <laughs> 저는 맛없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어.
간이 제대로 됐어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청양고추랑 고추장 좀 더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설탕 좀 빼고.
근데 지금 단맛에 가려서 그렇지 충분히 매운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내일 필동 살까? <laughs> 별점으로 따지면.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반 줄게요.
오! 아, 나 진짜 개업해야 되겠네.
<laughs> 달고 짜고 내 입맛이야.
제 별점은 제가 제 거에 별점 주기엔 뭐하지만 별 네 개. 근데 좀 단 거는 있긴 한데 그게 못 먹을 정도의 단맛이 아니라 딱 맛있는 단맛? 다음에도 냉장고에 재료가 많이 쌓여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진셰비의 냉장고를 조져버릴게요.
너무 조지셔도 되는 솜씨야 이거는.
음.
진짜 맛있어.
음.
와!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봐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까 우리 로제 파스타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laughs> 잘한 것 같아. 나는 팔이 떨어질 것 같아. <laughs>